어, 머리가 너무 많이 기른 것 같은데? 오늘 머리나 좀 잘라볼까? 응? <laughs>
Fingers down my spine. Girl, you look mighty fine. Oh, won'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? Girl, you look mighty fine. Oh, won't you rub your
아니, 요즘 제 머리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아니, 머리만 말릴 때쯤 되면은 멘붕이에요. 어떻게 말려야지 <laughs> 머리를 좀 만질 수 있나. <laughs> 뭐 왁스를 발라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짧게 좀 자르고 왔습니다. 근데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<laughs> 앞머리가 너무 막 이렇게 막 일자로 막 되어버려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근데 뭐 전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깔끔해지긴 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쵸? 근데 여전히 어떻게 머리를 만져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멘붕이에요. 제가 알아서 한번 왁스를 좀 해봤는데 음, 원하는 대로 안 되네요. 아무튼 머리를 좀 자르니까 젊어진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? <laughs> 아닌가? 오늘은 제가 롱보드 동호회에 나가려고 합니다. 저번에 못 나간 거 드디어 나가네요. 어, 지금 보면은 네, 지금 이렇게 보면은 문학경기장에서 여덟 시부터입니다. 지쳐 쓰러질 때까지. 지쳐 쓰러질 때까지 아주 바라던 바입니다. <laughs> 그럼 갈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제가 오늘 갈 때 챙기려고 하는 거는 보드! 보드 당연히 챙겨야 되겠죠? 보드랑 헬멧! 안전하게 타야 되니까. 그리고 슬라이딩 할 때 쓸 장갑! 여기 뭐 퍼그라는 게 달려가지고 슬리아, 슬라이딩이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. 잘 미끄러지게. 뭐 안전도 같이 챙기는 거고요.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죠? 더 필요한 게 있으려나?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짐 챙겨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장갑 챙기고, 장갑 챙기고, 헬멧도 챙기고요. 들어가겠지 이거? 안 들어가네? 쪽에다 넣을까? 들어가지는구나. 지갑도 챙기고, 아, 핸드폰 배터리가 좀 부족하네? 아, 뭐 괜찮겠지. 자, 그럼 저는 다녀오겠습니다.
네, 다녀왔습니다. 아, 보드를 타고 왔는데요. 아, 온몸이 다 아파요 지금. 몇 번을 넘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. 아, 다행히 막 장갑을 끼고 하고 헬멧도 쓰고 해가지고 다치진 않았는데, 아, 그래도 몇 군데 까진 데가 좀 있어요. 아, 보이나? 여기 까졌고요. 네, 여기도 까졌습니다. 어, 아파. 어, 아, 그리고 엉덩이는 아마 내일 자고 일어나면 알이 배겨 있을 것 같네요. 벌써부터 조금 근육이 뭉쳐있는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장갑을 꼈다 그랬잖아요. 한번 그 장갑을 보여드릴게요. 아, 네, 장갑을 끼고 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어요. 지금 보면은 여기 빵꾸 났지요. 여기도 빵꾸 났죠. 여기도 빵꾸 났습니다. 진짜 장갑 안 꼈으면은 손이 지금 어땠을지 상상이 안 가네요 진짜. 보호대 여기 퍼그 좀 보세요. 기스난 것 좀. 와, 여기 뭐 글씨 있던 게 다 사라졌고. 보드를 탈 때 보호대는 꼭 해야 됩니다 진짜. 아, 그리고 어제 영상이 업데이트가 너무 늦었죠. 새벽 두 시 넘어가지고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 이유가 보드를 타느라 정신이 팔려가지고 너무 오래 탔어요. <laughs> 집에 돌아오니까 열두 시 정도쯤 됐더라고요. 아주 그때 마저 못한 편집들을 해놓고 업로드를 하니까 그 시간이 됐습니다. 죄송하네요. <laughs> 그럼 저는 벌써 세 시간 넘네 또. 네, 이제 씻고 자야 되겠습니다. 아, 씻을 때 아프진 않을까? <laughs> 아, 그럼 또 내일 봐요. 안녕. 아, 일단 여기만 아픈데 바지 벗으면 또 막 무릎이 다 까져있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아, 상처 있으면 씻기 두려운데. 아, 씻기 싫다.